북한을 주도할 것인가, 미국에 끌려갈 것인가, 이 두 가지 물음을 해보신 적 있는지요? 최근 미국에서 염려하는 것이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임기 말로 접어들고 남북 교류에 대한 문재인 정부의 조급함을 이용해 북한이 한미 간 균열을 획책하려 하고 있다는 것과 이런 식의 북한 정책에 이용당할 수 있으니 남북 정상회담 같은 기획 행사는 추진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형적인 모범답안을 만들어 놓고 다른 길 자체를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죠. 이런 부류의 미국 의견을 무려 칠십 년간 들어왔습니다. 북한에 대해 상대적 자신감이 적고 미군에 대해 안보 의존도가 월등했던 이천 년대 이전에는 미국과 다른 방향으로 남북관계와 남북관계를 둘러싼 주변국가의 교류를 생각할 수도 생각해보지도 않았습니다. 미국에 끌려갈 것인가, 언제까지 끌려갈 것인가, 남북한이 뭔가 좀 되려 하다가도 북미 간에 뭔가 좀 되려 하다가도 쉽게 어그러지고 작은 갈등에 원상 복귀되는 그런 상황을 반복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럴 때마다 남남 갈등이나 한미 갈등을 통한 동맹 균열을 원하는 북한의 대남 전략에 당한 것이다. 이런 주장을 듣게 됩니다. 이번에는 그 근거의 하나로 통신선 복원을 북한이 전격 받아들인 다음 곧바로 김여정이 한미연합훈련을 반대하는 발언을 했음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북한이 단 한 번이라도 한미연합훈련을 찬성한 적이 있나요? 어떤 경우에라도 침묵한 적이 있나요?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어느 정권을 구분하지 않고 반대했습니다. 어떤 의제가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북한은 언제나 한미연합훈련을 반대했습니다. 반대하는 내용도 천구백구십 년을 전후로 바뀌게 되는데 이전에는 자신감에 찬 상태에서 한미연합훈련을 비난했지만 이후에는 겁먹은 강아지가 시끄럽게 짖는 모습으로 점차 바뀌어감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서면서부터는 자신들을 치기 위한 침략 연습이라고 직접적인 표현까지 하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회담 전후, 특히 싱가포르 회담 후 미국 대통령 트럼프는 돈 낭비라고까지 표현하며 한미연합훈련을 비판했고 훈련을 축소했습니다. 돈 낭비라는 직접적인 표현을 트럼프가 했지만 당시 북한에서 미국에 직접 훈련을 반대한다는 요구를 전달했고 트럼프가 이를 수용하고 북미회담 진전을 위해 한국 정부도 호응했습니다. 미국의 주장을 듣다 보면 남한이 북한과 뭔가 진전을 내려 하면 북한에 이용당한다는 말을 항상 듣습니다. 그렇게 매번 무엇을 이용당한다는 것인지 이용당할 것이 무엇인지도 항상 정해져 있습니다. 남남 갈등과 한미동맹 균열을 염려합니다. 그러나 천구백사십오 년 남북이 분단되고 전쟁을 치르고 현재까지 상황에서 남북한 간의 교역을 제외하고 가장 접점이 많았던 때가 현 정권 임기입니다. 한미동맹에 균열이 있었는지 남남 갈등으로 극심한 혼란을 겪었는지 일반 국내 문제나 복지 등의 문제에서도 진영 간 계층 간 갈등이 있습니다. 특히 북한을 대우하는 문제만큼은 아주 첨예합니다. 즉 언제나 갈등이 있어야만 정상적인 나라가 민주주의 대한민국이란 나라입니다. 미국의 말이 아니라 우리가 냉정히 판단해 볼 문제입니다. 대한민국의 자정능력은 세계 어느 국가에서도 찾기 힘들 만큼 힘이 있습니다. 의견 다툼이 없는 나라가 없고 특히 정치적 견해가 치열하게 대립하는 경우 많은 나라에서 폭력과 약탈, 심한 경우 내전 양상까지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전혀 다릅니다. 일정한 선을 권력을 잡은 독재 정권이 넘었고 국민은 어느 정도 전환점이 마련되면 즉시 행동을 멈추었습니다. 멀리 돌아보지 않아도 이명박 정권 때 촛불 시위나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시위, 조국 전 장관 관련 진보와 보수가 수십만씩 이어 시위를 했지만 상점을 약탈하거나 상대 진영의 폭력을 행사하거나 관공서를 점거하고 방화하지 않았습니다. 정권에서 언론을 이용해 오히려 시위대를 자극하고 진영 간 갈등을 부추기고 폭력과 불법행위를 유도하였습니다. 하지만 진보나 보수 진영 모두 현명한 대한민국 국민이었습니다. 아주 일부가 정권 공작에 놀아나긴 했지만 아주 미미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자정능력이 뛰어난 나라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이후 전쟁은 끝나지 않았고 언제든 전쟁이 재발할 수 있는 휴전 상태로 칠십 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경제에서 세계 팔 위, 군사에서 세계 육 위, 코로나 상황에서 약진하는 강대국이 된 나라입니다. 국민이 약하고 무분별하다면 이뤄낼 수 없는 성과가 현재 대한민국입니다. 남북한에 뭔가를 좀 하려 하면 미국은 북한에 이용당함을 언제나 경고합니다. 그 경고를 받아들여 김대중 정부 이전까지 교류 비슷한 것도 남북은 하지 않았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현재까지도 남북한이 서로 맺은 약속은 아주 어렵게 만들어지지만 너무 쉽게 허물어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우리가 미국이나 일본의 의견을 무시하지 못하고 거부감도 표현하지 못하던 시절엔 미국과 일본 영향력을 거부하고 저항하기에는 그들의 영향력이 우리가 살아가는데 너무나 컸습니다. 이전 권력들에서 국가와 민족의 자존감이 결여된 부분도 있지만 경제와 안보에서 영향력이 너무 컸습니다. 그래서 미일에 의존하는 것을 당연시한 이전 정권에서는 싫어도 휘둘려야 했고 때로는 정권 유지를 위해 기꺼이 휘둘렸습니다. 남북한이 뭔가 이뤄도 너무 쉽게 이룬 것이 무너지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남한의 영향력이 북한에 없기 때문입니다. 경제와 군사, 무역, 문화를 통틀어 있으나 마나한 정도의 미약한 영향력밖에 없으니 북한이 약속이나 합의를 깨고 반대로 남한에서 약속이나 합의를 깨도 늘 하던 짓 또 했구나 하는 것입니다. 미국이 실제로 염려하는 것은 남한이 북한에 영향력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남북한 간에 신뢰가 쌓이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미국이 원하는 구도는 이렇습니다. 북한에 영향력을 주는 곳은 중국이기를 바랍니다. 그것도 종속에 가까운 상태를 원합니다. 그 상태로 남북한은 일정한 갈등을 유지하며 군사적으로 대치하고 교류가 없길 바랍니다. 미국이 한국과 일본의 대규모 미군을 주둔시키고 일정의 주둔비를 받고도 목에 힘을 주려면 최소한 한반도 밑그림이 그래야만 합니다. 달리 말하면 미국엔 그것이 최선입니다. 미국에 언제까지 끌려갈 것인가? 시대가 변하고 대한민국의 위상이 변했습니다. 아베가 수출 규제를 하고 대한민국은 독도 방어훈련을 했습니다. 일본이 싫어한다면서 미국 국무부에서 공개적으로 신경질을 내었습니다. 그리고 헌정사상 처음으로 영토 문제를 가지고 대한민국 정부가 미국에 반박하면서 여과없는 불쾌감을 드러내었습니다. 이날을 기점으로 미국에서 한국을 보는 기류가 변함을 알 수 있습니다.
맘대로 휘두를 수 있는 속국 혹은 미국령, 미국이 맘먹은 대로 전쟁 종식도 못하는 나라, 그 비슷하게 인식하던 대한민국이란 나라를 주권국이며 독립국인 대한민국으로 일본과 다툴 수도 있는 힘있는 주요국으로 끌어안았을 때 미국 이익을 극대화해주는 나라로 미국의 인식이 변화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미국이 만들어 놓은 한반도 지형에서 미국에 언제까지 끌려갈 것이냐, 그리고 북한과의 관계에서 주도권을 쥘 수 있느냐는 북한의 우리 영향력이 어느 정도인지가 결정합니다. 일반인은 삼성 휴대전화를 사고 문제가 있으면 처리를 요구하고 짜증내고 불평하면서도 삼성으로부터 인사받는 고객이라 불립니다. 하지만 삼성에 다니는 회사원이 삼성 휴대전화를 산다 하여 고객으로서 목에 힘주긴 어렵습니다. 어쩌면 회사 내 시선이나 정서 때문에 마지못해 샀을 수 있고 같은 문제가 발생해도 큰소리 치기보단 누가 할까 하여 왠지 부끄러워집니다. 분명 고객이지만 한편으로 삼성과는 삶에서 절대적인 영향을 받는 위치인 것입니다. 그런 위치를 북한이 가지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대한민국에 입사시키고 일시키고 월급 주고 때로는 상여금도 주고 그래야 합니다. 대한민국에 머무르면 살만하고 삶이 나아지고 꿈을 가지게 됨을 알게 해야 합니다. 입만으로 영향력을 가지긴 어렵습니다. 군사적 대결로는 파멸이 종착역입니다. 미국과 중국 그리고 일본과 적어도 한반도나 동북 동남아시아를 두고 대등한 외교가 가능하게 하려면 북한을 안고 품에서 놓아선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